오늘까지만 먹자 먹자. 내일부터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아. 언제나 중요한 건 굳게만 먹는 것. 또 먹자 또 먹자.
이 마장의 소스가 보통 이제 콩하고 견과류를 많이 넣습니다. 고소한 맛이 있는데 가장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게 땅콩버터예요.
네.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저.
그냥 땅콩버터를.
땅콩버터 넣고 더 고소해지라고 마요네즈.
마요네즈.
어, 여기다 이제
맛술, 그리고 약간의 간장, 그리고 설탕도 한 스푼.
그래도 다 있는 재료예요.
집에 다 있겠죠?
구할 수 있는.
다행히.
또 항상 깨소금.
음.
깨소금을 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네. 농림식품부 장관님 할 때 하듯이.
네, 장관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프리바이오틱스를 제가 설탕을 조금 넣었거든요.
가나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진짜 요즘에 집안에서, 집, 저 가정집에서 설탕 대신에 프리바이오틱스 넣으신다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좋다, 좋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동안 저는 이제 저어주는 동안 옆에서 네, 면을 한번 삶아볼게요.
면을 삶아야죠.
살짝만 넣고 물에 불린 다음에 살짝만 삶아주시면 되거든요, 찬물에. 찬물에 담갔다가 삶게 되면은 그렇게 오랜 시간 끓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삶은 다음에 이제 찬물에 다시 또 담글 거예요.
음. 아, 왜 찬물에 다시 담그는 거예요?
면 너무 눌러붙지 않고
탱탱해지라고.
네.
마장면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또 우리의 면이 하나 있죠.
네.
뭐죠?
짜장면.
짜장면. 자, 우리가 사실 이 마장면하고 짜장면의 사촌 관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짜장면의 원조격인 게 이제 작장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대만에서 약간 변형이 돼서 만들어진 것이 이제 마장면이라고 합니다.
음. 오.
그래서 땅콩을 넣어요.
네.
땅콩버터 같은 걸 넣는데, 이 땅콩버터가 실제로는 지방 함량이 높긴 하지만 그 지방이 불포화 지방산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이 건강에 좀 도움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이제 짜장면과 비슷하면서 좀 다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기다 또 프리바이오틱스 넣었으니까 굉장히 달콤한 맛이 결합이 됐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유익균을 증식시켜서 장내 환경에도 이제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제 건강에 굉장히 도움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건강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소스를 네, 그만 다 됐어요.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소스를 이제 살짝 부어주고.
오. 고명을 올리나요?
그리고 땅콩가루 이렇게
땅콩가루. 참깨.
궁금한데?
참깨.
열려라 참깨.
I know I make so much more out of my time. If only I could ever make up my mind. You know it's something I find. These days I find it hard to make up my mind. I know I may sound